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하와이 궤변론자, 아, 소피스트, 어, 그리고 하와이 리빙스톤 홈 처치를 섬기고 있는, 예, 아, Samuel Lee 인사드립니다. 아, 또, 이, 뭡니까, 메시지를 또 안 뛸 수 없는 것이, 좀 내가, 아, 하기야 뭐, 저같이 궤변론을 말하는 사람은 유튜브에 눈 씻고 봐도 없더라고요. 예. 눈 씻고 봐도 없어요. 어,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몇 분 계시죠. 예, 전 목사님 계시고, 신 목사님도 계시고, 김 전도사님도 있고, 어, 여러들 계시는데, 예, 그분들도 뭐 이렇게 비슷하게 말씀을 하시지만, 저처럼 목숨 걸고, 어, 이렇게, 어, 빅브라더스의 정체를 드러내지는 않더라고요. 예, 제 동영상을 이렇게, 어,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띄워드리는데, 아, 응답이 없는 것은 격려 내지는, 어, 또는 뭐 어떤 뭐 충고 내지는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예, 좀 말씀이 있으셔야 되는데 없으신 것은 아무래도 좀 이게 좀, 어, 위험하죠. 예, 그런 거는 충분히 제가 이해하죠. 어, 그걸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전 목사님도 그렇고 신 목사님도 그렇고 김 전도사님 그렇고, 예, 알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저보다 유명하시고 저보다 이제 훌륭하시니까 아무래도 좀 더 조심하시겠죠. 저는 뭐 뺏길 것도 없고 <laughs> 예, 뭐 하와이 촌놈이 무슨 뭐 제가 뭐, 뭐 힘이 있어요? 예, 그러려니 이제 하겠지. 근데 이 동영상 이 뭡니까? 이 숫자가 작년 십이월 달부터 시작했는데 일 년 좀 못 됐죠. 어, 한 두세 개는 천이 벌써 이천은 달려가고 하나는 천으로 가고, 어, 또 몇 개는 몇백 명이고 그렇지만은, 예, 또 몇십 명도 있고요. 예, 몇백도 몇십 명도 있고 그러는데 별로 이렇게, 예, 우리 이번에 한국 갔을 때 처남이, 막내 처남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예, 그, 그, 저기, 이 목사, 그, 저, 어, 한쪽을 택해. 좌든 우든 간에. <laughs> 예, 그래서 우파로 빠진 게 좋지, 아무래도. 문통 반대하는 게 좋지. 그 돈벌이 괜찮아. <laughs> 그러시길래. <laughs> 저는 그렇게 하면 벌써 했죠. 그러면 제가 뭐 뒤에다가 책 좀 갖다 놓고, 아, 얼굴 딱 내밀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점잖게 이제, 예, 어, 저도 얼굴이 남한테 뒤지는 얼굴은 아니기 때문에요. 충분히 알 수 있죠. 어, 그런 이제 후원금 밑에 쫙 깔아놓고, 예, 그런 이제 신랄하게 이제 문턱을 까는 얘기를 하면은 태극기파들이 이제, 아, 뭐 이렇게 후원금 보내주시고 꾹 눌러주시고 하시겠죠. 저는 제 양심을 팔 수가 없어요. 예, 저는 그렇게 해서 벌써 이 교회를, 예, 좀 제법 크게 했을 겁니다. 제 성격이 그런 성격이었다면. 예, 몇 번 있었어요. 네다섯 번 있었어요. 하와이 십사 년 동안에. 예, 예, 저는 그런 저하고 맞지가 않습니다. 신앙의 의리도 의리지만 제 성격에 맞지가 않아요. 예, 굶어 죽어도 저는 옛날에 하고 학교에서, 학교에서란다. 한국에서 이 학원 강의할 때도요. 예, 불의를 못 참아요. 그래서 내가 몇 개월 이, 이 업자 생활한 경우도 있었고 그랬어요. 예. 학원 선생님들은 강의 안 하면은 월급이 없거든요. 학교 선생은 강의 안 해도 월급이 나와요. 공무원이기 때문에. 근데 학원은 프로페셔널이기 때문에 강의를 안 하면 돈이 없어. 어, 근데 그 좀 불의를 못 참고 해서 욱하다가 원장하고 뭐 트러블도 있고 뭐 이런 이상하게 이게 또 그렇게 흘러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어, 부족하지만 좀 기도 부탁드려요. 예, 또 드리고, 어, 저 뭡니까, 이 제가 뭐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오늘 새벽에 기도 중에 할렐루야, 오늘 한 시, 두 시, 지금 두 시 이십칠 분 오십칠 초인데요. 기도 받은 중에 기름 부음 받은 중에 갑자기 성령께서, 이런 거 내가 사기 안 칩니다. 예. 제가 내, 나, 닭, 닭살 돋아서 그렇게 못해요, 저는. 예. 그렇게 한 사람 보면 참 내가, 내가 못하는 거 하니까 박수 주고 싶어. <laughs> 근데 한쪽 마음으로, 야, 이 사기치지 마, 이씨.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일수록 두 가지 경향이에요. 첫째는 알고 사기치고, 뻔히 알지, 자기도. 두 번째는 진짜 그의 귀신의 목소리가 생각이 하나님 성령인 줄 알고, 성, 성령님의 생각인 줄 알고 이렇게 쭉 하죠. 그러나 얼마 육 개월 일 년 뒤에 보면 그게 사기인 줄 뻔히 알면서 어차피 이 길 갔으니 가는 거고. 예. 자, 그런데 제가 또 왜 오 분이 넘었네. 제가 또 왜 이제 얘기하냐면, 네. <clears throat> 이 제가 존경하는 이 권사님 중에 한 분인데, 예. 여기 하와이 그 이승만 대통령이 세, 세우신 그 교회가 있어요. 예. 그 갑자기 그 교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예. 한인 기독교, 어, 한인 기독교 교회. 예. 거기는 장로, 뭐 집사 이런 직분이 없어요. 목사는 직분이 있는데, 예, 부목사님인데 그 집사 직분은 없다 그러는 것 같아. 예. 그게 뭐 성서적인지 안 성서적인지를 떠나서 어, 하여튼 뭐 거기서 아, 거기까지 계속 늘어나면 또 이, 딴 데로 <laughs> 그 존경하는 어, 엠 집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오늘 저한테 보내줬어요. 가끔 저한테 저, 제 동영상을 열심히 들으신 분인데 저걸 반대되는 그 동영상을 자꾸 보여주시더라고. 어, 뭘 보여줬냐면 fast track, fast track 이 세 가지 악법 있잖아요. 대악법이라고 말하는, 음, 소위 우파들이 말하는 이 시월, 십일월이나 시월 달이나 통과되는 순간 대한민국은 끝난다. 피니또 이제 끝난다. 음. 그렇게 해서 걱정이 내가 저한테 이제 보내왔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세 가지가 있더라고. 공수처 법안, 세, 삼 대 악법이 뭐냐면 이제 그렇게 이제 법을 바꾸죠. 한국뿐만 아니고 미국도 바꾸고 지금 그 저 홍콩 그것도 다 그거예요. 법 바꾸는 거 아니에요? 개헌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이게 한국만 그러는 게 아니고 저 후진 나라 우리가 뉴스 안 나서 그렇지 스리랑카니 뭐 버마니 뭐 대만, 예, 대만 좀 이름 있고 뭐 하여튼 이런 후진 소국가 있잖아요. 아프리카니 후진 것들 전부 다 대, 다 바꿔버렸어. 이 독재 국가로 다 돼버렸어 지금. 그 다음에 연동형 비례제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검경 수사권 이 세 가지를 이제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한마디 말씀드리면 don't worry. 예, 시월달, 십일월달 뭐 당연히 그 세 가지 법을 바꾸죠. 자기들을 안 죽으려면 바꿔야 됩니다. 내가 문통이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까고 있는 지금 이 걱정스러워서 저한테 보냈던 이 권사님 이분도 만약에 대통령 본인이라면, 아니 대통령이 되, 됐다면 대통령 되는 걸 좋아하는지 싫은지 모르겠지만 어, 더 하면 더 했지 덜 하진 않는다 이게야. 왜? 자기 위치가 그래요. 이거 악역을 맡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 이 대통령들은 그냥 돈이나 띵가 묻고 어, 한국이든 뭐 여러 나라 중동국가 리비아도 마찬가지고, 예, 그 다른 중동국가 그래서 뭐 한때는 그 중동의 봄 그랬나? 이러면서 그냥 미국에 훌쳤잖아요, 전부 다들. 예. 아, 이렇게 명분을 미국한테 대들었기 때문에 명분을 달아서 그냥 저런 도 테러리스트라 해서 잡아 죽이고 막 없는 것도 만들어 시, 뒤집어 씌워서 하는데, 과거의 대통령들은 우리나라 예를 듭시다 이제 뭐 누가 있었어? 박통, 그 다음에 박통 뒤에 전통, 전통 뒤에 노통, 노태우, 그 다음에 영삼이가 배신 때려가 들어가지고 영, 김, 예, 저 이제 군발이 완전히 해소했다. 확실히 정식시게 하십니다. 그러더니 정식을 시켜. <laughs> 근데 돈 니가 먹었지. 부통령, 지 현철이. 예. 그 다음에 또 누구야? 음, 그 김영삼 다음에 누구죠? 김대중인가? 아, 김대중. 그 다음에 노무현. 뭐 이렇게 쭉 갔잖아요. 아, 그 다음에 예, 맹박이, 그 다음에 박근혜, 그 다음에 이제 문통이 됐는데, 과거의 통들은 돈 엄청 띵까먹었어. 어. 띵까먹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북한하고 이제, 에, 손, 손잡자, 그, 저, 프로포즈하고 그랬어요. 조금 조금씩. 그때는 그 시-, 시대가, 시기가 그렇게, 얘도 깜짝 놀라서 떨어지네. <laughs> 음? 시대가 그, 이제 악역을 지금 문통하는 만큼 그런 때가 아직 안 됐어요. 그러니까 돈 띵가먹고 조금씩 갖다 주고, 뭐, 노무현도 갖다 주고, 대중이도 갖다 주고 다 그랬지. 영삼이도 갔나 모르겠어. 하여튼 안 갔으면 사이드로 보내주고 다 했어요. 안 하면 지가 죽는 걸. 이건 내가 목숨 걸어요. 각 나라의 대통령은 Big Brothers, 비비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죽습니다. 지가 죽습니다. 몇 번 얘기했지만 에브라함 링컨도 그랬고, 껄떡거리다가 나쁘게 표현하면 존 에프 케네디도 그랬고, 껄떡거리다가 아, 나머지 그 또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 이후로는 그냥 금실금실했어요. 레이건이 잠깐 껄떡거리다 까불다가 옆에 국무장관이 죽고, 이그 이게 이게 아니구나, 이거 이 진짜 이게 음모론이 아니라 실지론이네 이러면서 그냥 대, 미국 대통령도 그걸 모르고 껄떡 까불다가 죽을 뻔해서 그냥 Yes sir 하고 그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음모론이라 생각하면 여러분 참 이게 답답해요. 자, 그래서 돈 어려워 때 걱정하지 마세요. 남북 평화통일로 가기는 하나의 수순입니다. 남북 평화통일 가기 위해서는 공수처법, 연동제 비례제, 검경수사권 이걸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청와대 일을 못해요. 왜냐면 야당은 반대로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쨌든 반대로 나가, 나가야 되거든. 자, 근데 이렇게 말하면 참 나만 이게 답답한데, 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지요. 에. 잠깐 쉬었다가 나 흥분돼가지고, 예, 커피 한 잔 먹고, 이거, 이거 라이온이라는 커피가 있어요. 한 잔 먹고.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동영상 뭐 하나 띄워드린 게 있었죠? 전문가이신데 한국 사람이지만 이 남북 이 통일은 아, 독일의 통일을 보면은 안다. 독일의 통일, 독일의. 예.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잠깐만. 예. 자, 내가 있는가 모르겠어요. 예, 여기 찾았는데요. 한번 보십시다. 이거 지난번 보여드려서요, 아실 거예요. 독일의 교훈을 보자. 아, 통일의 교훈을 보면 독일부터 배운다. 누가 나에게 독일 통일을 이루어낸 요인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그랬는데 세 가지로 갈 것이다. 첫째, 미국의 지원이라는 게야. 서독의 경제력이라는 게야. 그리고 서독인의 단결력이라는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의 지원이었다. 이는 우리나라 상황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우리가 진실로 통일을 원한다면 이 세 가지의, 예, 세 가지의 요, 요건을 갖춰야 된다. 특히 미국의 도움 없으면 한반도 통일은 절대 임파서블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독일이 지금 공산국가가 됐어요? 아니잖아요. 동독은 공산이고 서독은 민주국가인데 동, 저기 공산국가 됐냐고. 그러니까 이런 그 역사적인 기록, 사실, 팩트 없이 그냥 무대포로 그냥 들이대는 거야. 김흥국이야? 전부 다들 김흥국 출신들이야? 뭐 지금 뭐, 어? 해병대 출신 아니면 전부 다 김흥국이 파네. 김, 김흥국이 팬이에요. 전부 다들 들이대 그냥. 떡값을 먹으려고. 그리고 국민들은 그거 십만, 오만, 칠만 되고 그냥 후원금 보내고 있고. 와, 참 돌아버려 진짜 내가 속된 말로. 뭘 알구나 역사적인 기록이나 또는 이게 에, 이, 저 학자가 말하는 학자의 논리나 이런 거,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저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들이대 그냥 뭐 영감 받았다 그러고 예언 받았다 그러고. 지금도 엊그저께 또 이상한 또 어, 한국이 뭐 어쩌고저쩌고 구문 먹구름 안개가 끼고 뭐 손가락을 성령께서 표시를 하는데 북한으로 향하고 있고 막 이래. 근데 그런 걸 사람들이 좋아하거든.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아마 그러면 오십만 명 내 자신 있다. 뒤에 책 좀 갖다 놓고 얼굴 딱 보여주면서 비비 까지 않고 어, 그런 거 그만하고 나도 할렐루야. 이건 오십만 명이 아니라 오만 명도 이제 오백만 명도 자신 있어 내가. 예. 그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적인 가지고 있는 지식이 신학이 아니라 자신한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예수의 증인 외에는 떠들지 말라 이게야. 아, 예수의 증인되는 설교 외에는 까불지들 마. 무슨 뭐 신학적, 논리적, 아, 아, 이거 하지 마세요. 거기에 속지 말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시월 달 내지 지금 시월 달 들어섰는데 십일월 달 내지 금년 안에 예, 이 패스트 트랙 삼 대 악법을 통과한다는 그 이 권사님 보내주신 걱정이 이제 그걸 그분뿐만 아니고 태극기파는 물론이고 또 촛불파도 태극기에 넘어갔어. 우리 집사람도 넘어갔어. <laughs> 얼마 전에 촛불파에 있는데 <laughs> 그 저 최순실 때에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조국이 때문에 이제 연결되고 그러니까 다 때려잡을 놈이라고.
예, 다 털어봐. 더 나와. 다른 사람은 더 많이 나와. <laughs> 아이, 너무들 순진하셔. 왜들 그러십니까? 예. 자, 공수처법, 연동제, 비례제, 예, 검경수사권 이런 것은 뭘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냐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이제 플러스 알파에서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이 청와대의 정책을 크든 작든 간에 반대하는 모든 사람이나 기관들을 잡아들이겠다는 겁니다. 이게 공수처법이에요. 까불면 먼지 턴다 이거지. 안 그러면 가만히 있어. 어, 조용히 잠수 타고 있어. 그 저 손학규 마냥, 어? 그 김무성이 마냥 조용히 있어. 김무성이 이제 좀 이따 나오겠지만 손학규는 그냥 조용히 그 사람이 할 말 없겠어요? 정치 구단인데. 아, 그 다음에 그 서청원이 마냥 조용히 있잖아. 할 거 다 해먹었잖아. 그 사람. 돈은 엄청 많지. 권, 권력, 명예 다 가지고 있지. 돈 조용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안 다쳐. 근데 껐덕거리는 사람은 다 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수처법은 말이 공수처지 뭐, 아, 뭡니까 그 뭐 척 뭐야 그래서 비리를 어, 캐가지고 드러내가지고 먼저 털어가지고 아웃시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것이 이 문통이 이제 내년 총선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이제 시간 자꾸 흘러 이십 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내년 총선에 그 이기려고 하잖아요. 안 이기려 한 사람은 있어. 야당 누구랑 마찬가지지. 누가 되면 뭐 여러분들이만 대통령 되면 그렇게 안 하겠어요? <laughs> 근데 왜들 왜, 예? 저 다음에 또 해먹으려고 그런다. 당신이 돼봐. 당신은 세 번 더 해먹으려고 그러지. 원래 그 권력은 마약과 같은 거요. 그리고 자기가 다음에 안 되잖아? 그러면은 들통 다 들통나 비리. 이 큰 교회 김삼환이나 이 김기동이나 또 이런 김홍도 독수리 삼형제, 김홍도, 김, 김국도, 김선도 독수리 삼형제 이 마들이 왜 세습하려는지 알아요? 다른 놈이 들어오면은 그 자리에 정상 자리에 앉으면 다 보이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되잖아요. 그리고 죽 써서 개줄 일이 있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제발 좀, 아, 난 그래서 김, 저 김사만이가 안, 안 한다길래 이 년 전에, 예? 자기 은퇴하고 이 년 후에 아들을 집어넣었잖아. 딴 데다 갖다 놓고 에다가. 그래서 저거 분명히 한다 저거. 왜? 그 원칙이 있는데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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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공식이 있는데 자기 다 드러났는데. 자, 그래서 공수처라는 것이 바로 청와대의 정책을 반대하는 것들은 다 잡아지긴다 이거야. 아, 아, 공작하는 것들은 여러분 그 죄가 앞으로는요. 죄라는 것이 이제 기계 하도 발달해가지고 저 사람이 내일 모레 죄질 사람이야. 미리 발견해서 잡아죽인다는 거야. 감옥에 집어넣는다는 거야. 그럼 이제, 예, 그건 무슨 범죄라 그래야 돼? 예. 하여튼 뭐 어떤 과학적인 용어가 있어요. 나 그런 걸 얼핏 봤는데 세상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마찬가지로 전마가 소문이 들려. 그래서 안희정을 죽인 거고 김경수를 거시, 이재명을 거시기 한 거고 박원순 좀 보고 있는 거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분들이 어, 좀 아시라 이게. 공수처 이제 청와대의 정책을 반대하는 것들을 다 잡아 죽인다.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그러니까 조용히 가만히 있어. 예. 그리고 이제 검찰에서 경찰 국가로 가야 하는 데 있어서 딴지 거는 놈들은 다 잡아 죽여. 공수처로 딱 걸어가지고. 연동제, 연동형 비례제는 뭐냐면 한국당이 사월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지지하더라도 그럴 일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 없지만 하더라도 어, 이 현실적으로 과반수 이상을 차지 못하는 제도가 되는 거다 이게. 왜냐? 그 해당 지역구에서 일정의 의석수를 넘어가면 아웃시켜. 그 꽝이야. 한국당 비례 대표는 무효가 돼버려. 여러분들 이해하기 힘들지만, 그러니까 지금 제일, 이중대, 일중대 그 저 심상정이나 뭐 이런 그 어, 이, 삼 야당 있죠. 그 달라붙는 거야. 어, 이래저래 달라붙는 거야. 그들이 뭐 문통을 좋아서 뭐 민주당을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다 이속 차리는 거야. 다 자기 밥그릇 차리는 거야. 근데 국민들은 그걸 모르고, 아, 슬로건은 국민을 민생을 위해서. 아이고 놀고들 있네. 아이고 참 이 정치 도둑놈들아, 큰 교회 목사 도둑놈들아라고 보시라 이게. 내가 그것을 왜 여러분들이, 예? 지난번 우리 주일날에, 예? 내 이 뒤에 종들 막 후드려 까고 그러니까 제발 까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까는 이유가, 이유가 뭐냐면 좀 당신들 눈치 좀 채라 이게. 아직도 눈치 못하는 건 못 채가지고 그러고 있는 게 있어요. 예. 그건 나한테 댓글이 왔더라고. 어떤 사람이. 이그 할 일 없는 놈 정신 차리라 그러길래 내가 이 불쌍한 놈아 정신 차려 너! 내가 그래 버렸어요. 목사지만. 예. 정신들 차리세요 정신들. 진짜 거짓말 아니라. 자, 세 가지 검경 수사권이 있어요. 검경 수사권. 검찰의 권력을 경찰에 옮긴다 이게야. 그걸 숨은 꼼수가 뭐냐면은 그 이제 나보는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에 경찰권 완전히 되잖아요. 그럼 수순을 빨빨 해가지고 드론을 딱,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드론을, 드론 있죠, 드론 수작해가지고 배치ም 안 받는 것들, 예? 근본주의자들, 예수 진짜 믿는 것들, 나라의 정책을 반대하는 테러리스트들이라고 한다 이게. 그 마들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그 마들이 아니죠, 그분들을 잡아들이기, 나 같은 분을 위해서 잡, 잡아들이기 위해서, 어, 정책의 모든 이제 나라의 정책은 오 년 십 년 가면 이제 더 글로벌 정치를 위해서 Antichrist를 위해서 쭉쭉쭉 간다 이게야. 근데 거기를 반대하는 것들이 진짜 크리스찬들이거든.
그놈들을 잡기 위해서, 그놈들을, 그분들을 잡기 위해서 이 경찰관 여기서 빨리 수색을 빨리 해가지고, 경, 옛날에는 뭐 잡아가지고 기- 여- 구치장 집어넣었다가 집 어디야, 뭐 어디 어, 몇 살이야 이 묻다가 그래서 삼 개월 지나고 그다음에 검- 영장 떨어지고 이게 안 한다 이게. 이제 바로 잡아서 너 테러리스트네. 그래가지고 페마로 보내버린다 이게. 그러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게. 그게 어, 검경 수사권이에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아, 윤석열하고 뭐 싸우니 뭐, 뭐 조국하고 어쩌고 저쩌고 비리 드러나고 서로 기싸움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참에 조국이가 그냥 자기 패밀리를 건드리니까 그냥 눈 첫판 깔고 얼굴 깔고 하는 거요. 예, 경찰과 가기 위해서 몇 번 얘기했지만 공수처, 연동형 비례제, 검경 수사권 전부 다 남북 평화통일을 가기 위한, 미군 철수 자유대 들어오기 위한, 남북 통일되고 그 다음에 아시아 대통일이 가기 위한 수순을 악역을 맡고 있는 것이 현 문통인 줄 아래요. 하와이 궤변론자 나중에.